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이번에 이제 개인, 우리가 돈을 빌릴 때 개인한테 빌리는 경우도 있고 이제 금융기관에 빌리는 경우도 있고 그랬죠. 요즘 뭐 금융기관한테 다 빌리지 대부분 뭐 개인한테 빌리는 경우는 드문데 지금도 그래도 그 개인한테 빌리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금융기관이 아닌 개인한테 빌린 돈은 개인회생할 때 신중해야 됩니다. 대법원에서 이 법원에서 사기죄 처벌할 때 금융기관들은 자기 책임이 있어요. 금융기관들은 돈을 빌려주는 걸 업으로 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거 띠낄지 안 띠낄지 심사를 해서 대출해 준 거기 때문에 금융기관 채무는 뭐 개인회생에도 사기죄 나오기가 그렇게 힘들어요. 근데 개인들은 어떻게 해요? 개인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 돈은 여러분들이 개인회생에 놓으면 사기죄로 처벌될 염려가 많기 때문에 그거는 상담을, 개인 채무는 그래서 상당히 상담을 통해서 사기죄가 될지 안 될지 미리 충분한 상담을 통한 다음에 개인회생에 넣어야 되겠어요. 자, 원래 사기죄로 처벌받으면 어떻게 돼요? 그 채무는 이제 면책불허가 채무가 돼서 원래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넣으면 잔여 채무는 탕감받는 게 원칙이잖아요. 사기죄로 처벌받으면 면책불허가 채무가 돼가지고 잔여 채무가 탕감이 안 되고 면책 결정 난 다음에 그 잔여 채무도 맞아 계속 갚아야 되는 그런 불이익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.